혜광철리원입니다. 주역에 산천대축괘라는 괘가 있습니다. 대축하면 크게 쌓는다. 그러니까 권력과 재물을 크게 쌓는다. 크게 축적한다. 즉 크게 성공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대축괘의 첫머리에 불가식하면 길하다 이런 말이 나와요. 불가식하면 길하다. 집에서 밥을 먹지 않으면 좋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밖에서 불러주는 사람들이 많아서 나가서 본인의 재능을 발휘할 일이 많을수록 좋다. 국가와 사회, 즉 천하를 위해서 밖에 나갈 일이 많으면 좋다. 그만큼 밖에서 나의 재능을 인정해주면 좋다. 그리고 한편으로 재물을 크게 쌓았으면 집안일을 위해서 쓰지 말고 바깥일을 위해서 기꺼이 내놓아라. 그러니까 국가와 사회, 인류를 위해서 헌신해라. 이 말 속에는 이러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현인이 되어라. 어진 사람이 되어라. 국가는 그러한 사람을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조정에 들어가서 녹봉을 받을 만한 일을 할 수 있는 현인을 육성하는 것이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길하다. 이러한 거국적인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집에서 백수로 지내면서 삼시세끼를 꼬박 챙겨 먹는 사람을 삼식이라고 그러죠. 집에서는 삼식이를 아주 싫어합니다. 이렇게 주역에서도 성공을 먹는 것과 결부시켰습니다. 그리고 명리이론에서도 식신이라는 밥그릇의 신이 있죠. 그야말로 먹을 복이 있다는 신입니다. 물론 식신하면 상관도 따라붙습니다. 자, 식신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에서 배출되는 모든 것, 그러니까 나의 지혜, 언변, 재능, 기술, 예술성, 창의력, 내 몸에서 배설되는, 즉 생리적인 욕구, 그리고 나의 사상과 의지의 표출, 나의 자유의지, 내가 밥벌이 할 수 있는 수단, 또한 먹고 마시는 모든 것, 이러한 것들을 명리에서는 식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식신이 대중화, 보편성을 상징하는 인성이란 것과 합을 하면 이것이 곧 나의 재능이 사회에서 인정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주에서 식신상관과 인성이 배합된 구조라면 명예를 쟁취할 수 있다. 즉 사회에서 인정받는 인물이 될 수 있다. 이러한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타고난 사주에서 식신과 상관이 발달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된 사주의 예문을 몇 개 들어보겠습니다. 갑진, 갑술, 임인, 경술시의 사주로 미국 최초로 여성 부통령이 된 카멀라 해리스의 사주입니다. 아시아계 혼혈 흑인 여성이죠. 캘리포니아주의 검찰총장과 연방 상원의원을 지냈습니다. 술월에 태어난 임수로 가을 호수죠. 그 호숫가를 갑목, 갑목, 인목이라는 울창한 숲이 둘러싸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낭만적으로 보이죠. 숲으로 둘러싸인 가을 호수. 그리고 이 임수의 물줄기가 국가와 사회궁에 있는 갑목을 향해서 유유하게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국가와 사회에 물줄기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사주로 태어났다. 그리고 임인일주로 태어나서 수생목, 수생목, 수생목으로 식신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식신이 발달하면 학습 능력이 뛰어나다, 언변이 뛰어나다, 재능이 좋다, 직관력이 뛰어나다. 한마디로 똑똑하고 공부를 잘한다. 거기다가 이렇게 인술조합 있죠. 살기의 조합입니다. 그는 사주에서 이 살기를 검찰이라는 직업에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인목이 술토 앞에서 인오술 화국을 이루죠. 이렇게 강력한 화국이 연지에 있는 양인고 진토와 충을 합니다. 그러니까 국가 권력을 장악할 수 있다. 그래서 무진년이 되니까 시에 있는 경금이 무토에서 가치를 드러내고 갑목들 또한 자신들의 활동 무대가 넓어져서 갑목의 가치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자년이 되니까 신자진 수국을 이루어서 갑목의 입지가 더욱더 단단해지죠. 그리고 지지에서 유일한 음으로 있는 이 진토의 역량이 더 강대해집니다. 그래서 진술충의 역량이 힘을 더 발휘하게 되죠. 그리고 임수의 경금, 인성, 즉 권력이 따라붙죠. 이때 미국의 부통령으로 선임됩니다. 을미, 무인, 병진, 을미 이 사주는 스마트폰으로 세계 문화의 혁명을 일으킨 스티브잡스의 사주입니다. 식신인 무토, 진토, 그리고 미토, 미토 상관이 상당히 왕합니다. 그런데 부모궁에 있는 무토가 을목에 의해서 심하게 부서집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부모의 버림을 받고 다른 집으로 입양이 되죠. 또한 인월에 필요한 수기가 극히 미약합니다. 자, 이렇게 식신 상관이 발달되어 있다. 특히 상관의 성정, 상관하지 마, 내 멋대로 갈 거야, 제 멋대로 일을 펼쳐나간다. 이런 사람들이 재능과 지혜가 뛰어납니다. 창의력, 순발력, 남들과 다른 독특한 생각. 그래서 이렇게 식신상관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이 발명가, 예술가, 과학자, 기술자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자기가 태어난 재능을 가지고 사회에서 활동한다. 그것을 통해서 재물을 축적한다. 이 사주에서도 보면 을목이 양쪽에 있습니다. 정보통신 전파의 상이죠. 그리고 지지에 미토, 진토, 미토 속에 회로가 엉켜 있습니다. 또한 천간에 병화, 무토가 컴퓨터 모니터의 상을 의미합니다. 그야말로 이 사람이 세계 문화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임신대운 신묘년에 아쉽게도 췌장암으로 일찍 사망합니다. 임신대운이 되니까 일주하고 병임충을 하고 지지에서는 인신충을 하죠. 인목이 충을 당하니까 병화로 향하던 길이 차단이 되어 그러면서 병화의 뿌리가 잘려나갑니다. 생기가 손상됩니다. 게다가 신묘년이 되니까 병신합으로 병화의 빛을 꺼버리고 지지에서는 묘진천으로 식신을 엎습니다. 즉 식신이라는 밥그릇을 엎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주가 깔고 있는 진토, 식신은 본인의 생명과 직결되는 글자죠. 그리고 천간에서는 합을 하는데 지지에서는 천을 합니다. 흉한 구조가 배합되는 운이다. 이렇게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운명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집에서 밥을 먹지 않으면 길하다. 그럴 만한 재능을 키우고 인맥을 쌓아라. 그렇다고 재택근무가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주역에서 가르쳐주는 불가식이면 길하다. 이 의미를 잘 새겨서 사회활동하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